안녕하세요. 레슨프로 김태원입니다. 지난 강의 시간에 그립을 잡는 방법, 그리고 그 그립을 토대로 정확한 어드레스 잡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 기본적인 셋업을 가지고 백스윙이 처음 시작되는 길이죠. 가장 중요한 시작점인데 그 테이크어웨이라고 하는 구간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테이크어웨이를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드레스 잘 잡아주시고 여기서 테이크어웨이가 빠질 때는 많은 분들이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손목을 열어서 빼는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요. 이렇게 되면 지금 제 왼쪽 어깨는 어드레스 상태에 머물러져 있겠죠. 그래서 올바르게 테이크어웨이를 빼시게 되면 손목은 그냥 잡고만 있는다는 느낌으로 유지를 해주시고, 이 손목을 열어서 헤드를 먼저 보내시는 느낌보다는 헤드와 내 몸이 같이 이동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되면 자, 지금 제 그립 끝이 어깨를 사용해서 테이크어웨이를 빼게 됐을 때 그대로 제 몸을 보고 있게 되겠죠. 근데 이때 만약에 어깨가 아닌 손목을 열어서 테이크어웨이를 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립 끝이 타겟 방향을 향하게 되겠죠. 이러면 어깨는 전혀 사용하시지 않았다는 증거가 되겠고요. 그래서 자, 어드레스 정렬해 주시고 테이크어웨이를 빼실 때는 이 손목은 그대로 유지를 하시고 내 어깨, 몸통을 회전시켜 클럽을 보낸다는 느낌으로 해서 손목은 유지하시고 어깨와 몸통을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열어주실게요. 자, 여기서 손목을 돌려서 헤드를 빼시는 느낌이 아닌 손목 각은 유지를 하시고 내 어깨, 몸을 사용해서 클럽을 가져가 주시는 거예요. 이 모습을 제가 측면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제 많이 실수를 하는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자, 손목을 열어서 헤드를 보내시게 되면 제 지금 손 위치와 헤드 위치 보이시죠? 손의 위치보다 헤드의 위치가 뒤쪽으로 빠지게 되죠. 이렇게 되면 어깨를 사용하지 않고 손목으로만, 손목을 돌려서 테이크어웨이를 가져갔을 때 지금 제 손의 위치보다 헤드의 위치가 지나치게 뒤쪽에 위치하는 걸 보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 어깨를 사용해서 올바르게 테이크어웨이를 빼보면, 자, 손목 각은 유지하시고 자, 어깨, 몸통을 회전시켜서 테이크어웨이를 뺐을 때 이 왼팔과 오른팔, 양팔이 다 펴져 있는 상태에서 헤드는 제 손 위치보다 조금 앞에, 헤드가 손의 위치보다 앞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손목을 돌려서 헤드를 뒤쪽으로 보내는 게 아닌 손목 각도를 유지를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몸통 회전, 어깨로 클럽을 가져가시게 되면 손의 위치보다 헤드의 위치가 이렇게 앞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제가 테이크백에서 궁금한 게 있는데, 보통 아마추어들이 이렇게 셋업을 하고 테이크백을 할 때 궁금해하는 게, 테이크백이 빠질 때 공 라인, 여기는 요 줄을 따라 이렇게 똑같이 빠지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약간은 시작하면서 어깨를 쓰니까 조금 안으로 들어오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이게 약간 이렇게 밖으로 나가는 게 맞는 건지, 사실 요거를 조금 아마추어들이 점검해 볼 수 있는 올바른 테이크백이 빠지는 길은 어딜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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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의 궤도에 대해서 일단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 바르게 빠져서 나오다가 전체적으로 안쪽으로 들어오는 이 모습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그렇게 빼시려면, 자, 어드레스 상태에서 테이크어웨이 빼실 때 팔의 느낌으로만 클럽을 보내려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헤드가 바깥쪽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네.
그리고 이 클럽 헤드를 손목을 사용해서 보내려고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헤드가 지나치게 안쪽으로 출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 이 상태에서 손목과 팔은 유지를 해주시고 이 클럽 헤드를 어깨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내주시게 되면 헤드가 일자로 바르게 빠지다가 이 어깨가 안쪽으로 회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네, 네,
그러면은 이게 출발은 이 공에 있는 라인을 따라서 처음에 출발을 하고, 이제 어깨가 안으로 들어오면서 그 지점부터 안으로 빠지는 느낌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지금 손목을 전혀 사용하시지 않은 상태로 어깨로 클럽을 가져오시게 되면 이렇게 일자로 일직선으로 똑바로 빠지다가 어깨가 열림에 따라서 헤드가 몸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인데요.
네.
완성된 테이크백의 모습이 딱 됐을 때, 사실은 어떤 분들은 이게 테이크백은 지면과 평행해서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평행으로 이렇게 딱 셋업이 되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어떤 분들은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조금 닫혀서 약간 좀 땅을 보는 형태의 테이크백이 완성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테이크백을 끝까지 뺐을 때 가장 적절한 위치의 테이크백의 헤드의 모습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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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프로들 중에서도 원하는 구질, 그 다음에 추구하는 이제 스윙 궤도에 따라서 테이크어웨이의 모습을, 테이크어웨이 빠지는 길을 약간씩 다르게 가져가기도 하는데요. 물론 제가 나중에 전체적인 스윙 이제 강의를 해드릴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클럽 페이스가 오픈이 돼서 지면과 평행을 만들어주는 이 모습보다는 헤드가 살짝 손보다 앞쪽에 위치하면서 닫혀있는 모습을 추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올바르게 테이크어웨이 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 테이크어웨이도 마찬가지로 거울을 이제 측면에 두시고 테이크어웨이를 가져왔을 때 이 헤드의 위치가 손보다 앞쪽에 위치하는지, 아니면 손목이 과하게 사용되어 이 클럽 헤드가 손보다 뒤쪽으로 빠져 있는지 체크를 하시고 스윙을 연습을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